취장 사육사는 최근 푸바오를 돌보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긴장감을 느껴야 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그는 보호구역의 씨씨티비를 확인하다가 푸바오가 밤새 대나무를 전혀 먹지 않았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판다는 대나무를 주식으로 삼는 동물이기에 이런 행동은 심각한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 있어 취장 사육사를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즉시 수의사에게 연락해 푸바오의 건강 상태를 점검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다행히 검사 결과 푸바오의 건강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취장 사육사는 여전히 푸바오의 식사 습관 변화가 무엇 때문인지 정확히 파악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취장 사육사는 푸바오에게 제공된 모든 대나무와 죽순을 철저히 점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조사 결과 대나무와 죽순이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지는 않았지만 약간 시들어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푸바오는 음식에 민감한 성격을 가진 판다로 알려져 있으며 품질이 떨어진 음식은 쉽게 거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번 경우에도 푸바오가 시든 대나무와 죽순을 먹지 않은 것이 원인으로 보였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취장 사육사는 푸바오에게 신선한 대나무와 죽순을 새로 제공했습니다. 새롭게 준비된 음식을 본 푸바오는 즉시 다가와 맛있게 먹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지켜본 취장 사육사와 팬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취장 사육사는 단순히 안심하는 데 그치지 않고 앞으로 유사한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몇 가지 예방 조치를 마련했습니다. 그는 직원들에게 푸바오에게 제공될 대나무와 죽순의 품질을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항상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적절히 보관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또한 음식을 준비하고 제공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지체되지 않도록 체계적인 관리 방안을 도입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푸바오와 같은 소중한 동물이 최상의 환경에서 보호받을 수 있도록 체계적인 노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준 사례로 남았습니다. 취장 사육사의 세심한 관리와 빠른 대응은 푸바오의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이는 팬들에게도 큰 안도감을 주었습니다. 푸바오는 이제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팬들을 맞이하고 있으며 그의 일상은 평온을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험은 취장 사육사와 보호구역의 직원들에게 동물의 작은 행동 변화 하나도 놓치지 않는 세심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앞으로 푸바오는 더욱 신선하고 품질 좋은 음식을 먹으며 건강하게 지낼 것입니다.